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 있다면 뭘까요? 사람이 가장 하기 어려운 일, 아마도 기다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기다림에는요, 그리움도 있죠. 그러나 그리움과 함께 기다림의 고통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에 대한 한편의 시가 있습니다. 한국 현대 시인 가운데 황지우 시인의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시가 있어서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이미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기다려본 적 있는 사람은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리는 일이 있을까? 사랑하는 이여, 오지 않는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 간다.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시인은 기다림을요, 가슴 애리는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다림은 마음의 아픔도 있고 고통도 따른다는 거죠. 또 시인은 기다림을 나는 너에게 간다라고 말하면서 기다림이란 단순한 그리움이 아니라 기다림, 나의 그 기다림의 대상을 향한 내 마음의 동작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림은 마음의 간절한 소망이고 사모함이겠죠. 성경에 보니까 바로 이런 기다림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누가복음 2장의 시므온이에요. 시므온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기다림이 그의 사명이라 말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누가복음은 시므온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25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메시아를 기다리는 시므온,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입니다. 사람들은 다 나를 위한 위로를 찾죠. 나에게 위로가 있길 원하죠. 그런데 시므온은 자기를 위한 위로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어요. 당시에 로마 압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까? 주님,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로해 주십시오. 시므온은 성령이 그의 위에 계셨습니다. 그는 성령의 사람이고 성령이 시므온과 함께 계셨던 거죠.
이런 시므온입니다. 이런 시므온에게 성령께서 특별한 지시를 하세요. 그 내용이 26절인데요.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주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너는 죽지 않을 거야 라는 성령의 지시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후에 시므온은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성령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그의 남은 평생, 나이 많은 노인이 되기까지 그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이죠. 그런데 시므온의 기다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느 날 그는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이야기가 누가복음 2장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날이죠. 바로 그날, 시므온이 메시아를 만난 그날, 아기 예수의 부모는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게 되죠. 성전에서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왔던 것입니다. 바로 이때 시므온이 아기를 봅니다. 아기를 알아봐요. 아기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게 되는 겁니다. 시므온은 아기를 안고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감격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시므온의 감격의 찬송이 29절에서 32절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시므온의 감격의 찬송을 읽어볼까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시므온의 이 감격스러운 찬송, 이 찬송을 시므온의 노래라 부르기도 하고요. 또는 라틴어로 Nunc Dimitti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별히 Nunc Dimittis 이 말은 영어로 Now you let depart라는 뜻입니다. 주님, 이제는 저를 놓아주십시오. 혹은 저를 놓아주시는군요. 이런 의미입니다. 32절에 시므온의 고백이 있었잖아요. 주님, 이제 당신의 종을 평안히 가게 하소서. 여러분, 사명을 완수한 한 종이 주인을 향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주인이여, 종을 이제 평안히 가게 하옵소서. 시므온 오랜 시간 평생을 기다렸죠. 하나님의 약속, 메시아에 대한 그 약속 이루어지길 기다렸는데 지금 그의 눈앞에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는 시간 동안 많은 시련도 있었겠죠. 아마 마음이 답답하게 여길 때도 있었을 겁니다.
머리에는 흰 머리카락이 점점 생기고 또 백발이 되어가고 몸에 힘이 없어져가는 그런 노인이 되고 있지만, 그러나 그는 그 기다림 끝까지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다림이 어느 날 현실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 시므온 기다림을 통해서 기다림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다림에 대한 깨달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기다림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기다림을 통해 이루어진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이루시죠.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뭘까요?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신앙은 어쩌면 기다림입니다. 신앙의 본질이 기다림이고 신앙 자체가 기다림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시므온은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너는 죽지 않을 거야 라는 이 말씀 이루어질 줄 믿고 평생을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시므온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때로 마음이 초조했을 거예요. 불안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들고 기도로 나아갔겠죠. 믿음으로 그 모든 마음의 풍랑을 다 이겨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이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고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한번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가다가 왜 때로 우리가 낙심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후회할 때가 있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기다리지 못해서입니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잘 하다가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게 되는 거죠. 좋은 신앙이란 뭘까요? 좋은 신앙이란 기다림을 잘하는 신앙이라고 생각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질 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신앙, 그 신앙이 좋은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둘째입니다. 기다림에 대한 깨달음. 하나님이 우리의 기다림을 현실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다 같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다림을 현실로 이루신다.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간 그 타이밍을 생각해 보세요. 기가 막히죠? 27절입니다. 27절 함께 읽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감에 마침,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감에 마침, 그 다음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부모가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은요, 아기 예수의 부모가 성전 안에 들어가기 전에 어디에 있었을까요? 아마 성전 뜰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전 뜰에 있는 시므온의 마음을 누가 움직이시는 거죠. 그의 발걸음을 안으로 들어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누가 그러셨을까요? 예, 예습을 다 하셨나 봐요. 무엇이 시므온을 성전에 들어가게 했을까요? 성령의 감동이죠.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시므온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거죠. 27절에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In the time when. 정확한 그 시간에. 우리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이끄심을 경험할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동하시고 이끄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성령의 감동만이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이 중요하지만 감동만 있으면 뭐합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시므온 보십시오. 성령의 감동을 받았을 뿐 아니라 성령의 감동이 내 마음을 움직일 때 그 감동에 순종했습니다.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됐던 것이죠. 바로 그럴 때 그는 아기 예수 메시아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순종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러한 성령의 감동과 순종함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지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 가운데 지낼 때에, 그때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실 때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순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에서 성령이 감동하실 때 내 생각 또 내 뜻 생각하지 마시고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입니다. 기다림에 대한 깨달음. 기다림의 사람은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다 같이요. 기다림의 사람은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 30절, 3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므온 보세요. 아기 예수를 안고 그 아기 예수를 향하여 증거하잖아요. 뭐라 해요? 이는 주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만민을 위해 예비하신 겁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정답을 얘기하는지 몰라요. 예수님을 정확하게 말씀하죠. 예수님은 누구세요? 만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빛인 줄로 믿습니다. 34절 35절에 시므온은 이번에는 예수의 부모를 축복하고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예수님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으로 인해서 인류의 운명이 갈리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의 길이 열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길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비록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원을 믿음으로 받고 감사하는 사람은 은혜 가운데 이제 구원으로 나갈 것이고, 마음이 교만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심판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메시아, 사람을 창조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메시아가 오셨을 때 사람의 마음의 깊은 생각도 다 드러내신다는 겁니다. 바로 이분이 예수님이에요. 시므온 보십시오. 기다림이 이루어진 감격의 순간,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기다림이 이루어진 감격의 순간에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그 순간 그는 그의 온 마음을 다해서, 마지막 그의 힘을 다해서 그는 뭐 했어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평생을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을 내가 마지막 힘을 다하여 내 온 힘을 다하여 증거하는 것, 이것을 그는 그의 사명으로 감당했던 거예요. 마지막 순간을, 마지막 순간까지 충성스럽게 주님의 증인으로 살았던 그는 생의 마지막 불꽃을 태워서 사명을 감당했던 사명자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므온은 세상에 오실 예수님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이라면 우리는 누굽니까? 세상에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린 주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시므온처럼 고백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겁니다. 주님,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십시오. 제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주를 만나고 주를 증거하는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주님을 만나 뵈었사오니 종을 평안히 놓아주십시오. 이러한 고백이 주님 만난 그날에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날 그 시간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고 우리 주위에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위로를 구하고 우리가 위로가 되어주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시므온을 보았습니다. 이제 성탄절 12월 시작이 됩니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던 시므온을 묵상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의 삶 가운데 의롭고 경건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AKBC 공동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도 시므온처럼 주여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라는 고백을 주님께 드릴 그때까지 나의 삶이 주님을 기다리는 삶, 기다리면서 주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